441번 가겠습니다. 441번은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지금 묻고 있어요. 그치? 자, 그래서 주어를 먼저 우리는 찾아서 가보면 될 것 같다. 그래서 보니까 자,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미국 이민국에서는요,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을 하냐면 아무것도 없는데 뒤에 주어 동사가 또 나왔다라는 거는 우리는 이 가운데 대시 생략이 된 거예요. 대시 생략이 돼서 번역은 뭐뭐한 것, 그 다음에 주어가 동사하다는 것이라고 번역하면 되고요. 그 숫자예요. 자, 여기 명사가 나왔고 전치사 명사 수식하는 거죠. 뭐의. 자, 뭐의 숫자냐면 한국인의 숫자, visiting student니까 학생들을 방문하는 한국인의 숫자는 늘어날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의 진짜 주어는 바로 이게 진짜 주어죠. 이게 진짜 주어기 때문에 이게 단수니까 단수 동사인 단수 동사라는 거는 동사에다가 s를 쓰는 게 단수 동사고요. 442번 답에 되는 근거는 바로 allow가 답이에요. allow 뒤에는 뒤에 뭐가 오냐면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뒤에는 반드시 to부정사가 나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답은 to부정사고 자, 그 다음에 이런 동사들이 몇 개 더 있어. 어떤 동사들이 있냐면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ask, allow, allow, 그 다음에 advise, 그 다음에 이 세 개, 자, expect, encourage, encourage, 그 다음에 enable, 그 다음에 warn, tell, permit, commit 이런 거 뒤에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반드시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거 외워야 돼. ask, allow, advise, expect, enable, 그 다음에 encourage, warn, tell, permit, 뭐 cause 이런 거 꼭 외우세요. 자, 443번. 자, 답의 단서는 바로 let가 답의 단서예요. 이거는 사역동사여서 have나 make나 그 다음에 let 뒤에는 자, 목적어가 나오고 본인이 하면 동사 원형, 당하면 pp. 근데 지금 동사 원형이나 pp 써야 되는데 to부정사는 해당 사항이 전혀 없기 때문에 자, 원형이 답입니다. 자, most는 대부분이란 뜻이고요. The most는 가장이란 뜻이에요. 가장 사람들일까, 대부분 사람들일까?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기 때문에 답은 그 most가 답이고요. 대부분의 사람들, 자, 전치사 명사 묶으세요. 현대 사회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냅니다. More than이니까 이상이죠. 8시간 이상을 보냅니다. 하루에 working 일을 하면서 이 뜻이고요. 그 다음에 every가 답의 단서입니다. every 단수 취급이죠. 그래서 단수 취급이라는 거는 동사에 s 집어넣는 거. every 그 다음에 each 그 다음에 another. every, each, another.
이거 뒤에는 반드시 단수 취급해줘야 돼요. 그래서 명사에 S 오면 안 되고 동사에 S가 와야 되고요. 자, 그 다음은요. 자, 이거 what이네. what을 잡아갖고 앞에, 자, 그 what 앞에는 명사 없어야 되고 뒤에 불완전한 명사가, 아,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요. 그런데 지금 앞에 명사 없고요. 그 다음에 불완전한 주어가 빠졌기 때문에 다 충족하게 해서 답은 what이 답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그가 한다면 what is expected, 그러니까 기대되어지는 것. 여기서의 관계대명사 what은 것이라고 번역하죠. 그래서 만약에 동사가 나오면 동사한 것, 기대되어지는 것을 한다면 그는 보통 exempt는 뭐지? exempt. exempt는 뭐 벗어나다 이런 뜻이요. 어디로부터 벗어나게 될 겁니다. 나쁜 결과로부터 벗어날 겁니다. 이런 뜻이고요. 47번. 자, the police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경찰관들이란 뜻이야. 경찰관들. 그래서 복수기 때문에 답은 자, was고요. 선생님, 여기 s가 없는데요. 이거의 단수형은 뭐냐면 policeman이에요. Policeman. 자, policeman. Policeman이 단수. 그래서 답은 were고요. 자, 또 하나 우리 인칭 48번 인칭 대명사 우리 좀 중요한 거 하나 했었지. 인칭 대명사 뒤에는 그 수식을 받을 수 없어. 그러니까 어떤 형태의 수식을 받을 수 없냐면 뭐 that이나 또는 who나 그 다음에 뭐 ing나 그 다음에 또 뭐 pp나 to부정사나 이런 거를 받을 수 없어요. 이런 거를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답은 those who예요. Those who는 뭐뭐 하는 사람들 이런 뜻이죠. 뭐뭐 하는 사람들. 자, 그 다음에 449번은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묻고 있는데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는 게 아니고 불완전한 문장이 오죠. 그냥 우리는 다 쓰기 힘드니까 우리는 그냥 X라고 합시다. 자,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자, 불완전한 문장. 자, 불완전한 문장. 그 다음에 관계부사 뒤에는 얘들아 우리는 완전한 문장이 와. 그러면 이 두 개만 보면 되겠네. 그치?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동사인데 지금 수동태로 쓰여 있죠? 그러면은 수동태로 쓰여 있으니까 우리는 이 문장이 완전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답은 관계부사입니다. 왜 그 수동태는 그냥 완전한 문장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어요. 뭐만 빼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사형식은 조금 틀리겠다. 그치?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니까. 그치? 목적어가 하나 더 남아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 450번 보니까 혹시 이거 보이니? More than 보이니? 자, more than 앞에와 뒤에 형태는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of를 기준으로 해서, of를 기준으로 해서, 그치? 그래서 the victim, the victim 똑같죠? 이 앞이 단수야, 복수야?
자, 이 앞이 복수기 때문에 이것도 복수가 이렇게 짝꿍을 이뤄줘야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비교급이 나오거나 이러면은요, 요거 보고서 자, 배열 잘해서 풀으시면 되고요. 자, 단수면 that 쓰시면 돼요. 복수면 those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51번인가요? 41, 아, 51 여기 있다. 자, 51번. 자, 이거는 관사의 위치를 우리가 묻고 있는 건데, 자, 관사의 위치는 대표적으로 이제 일단은 두 개의 파가 있어요. 자, such a 형명, what a 형명, many a 형명, a 형명. What a 형명, such a 형명, many a 형명. 우리 옛날에 그 감탄문 할 때 많이 했었지. 감탄문 할 때 what a 형명 이렇게 외웠던 것처럼 이렇게 외워두시고요. 자, 이렇게 so, what, many 파가 있고 그 다음에 so as to 파가 있어. So as to. 그 다음에 how 파가 있어요. 이거는 관사가 이렇게 사 가운데 쏙 들어가요. 그래서 형, 어명 이렇게 외우세요. 형, 어명, so 형, 어명, as 형, 어명, to 형, 어명 이렇게 so as to 형, 어명 뭐라고요? So as to 형, 어명, such a 형명, what a 형명. 그래서 답은 such니까 such a 형명 이게 답이 되겠다. 그쵸? 자, 그 다음이요. 그 다음은 자, used to냐, were used to냐 이건데 주어가 동사할 때 우리가 발견을 했을 때 뭘 발견했지? That 이하를 우리가 heavier 더 좀 이렇게 무게가 나가요. 뭐뭐보다, 과거보다, 과거보다 할 때 우리는 we used to라고 말을 해서 we used to 우리가 옛날보다 좀 더 무게가 나갈 때 우리 주어는 동사합니다. 우리는 살을 빼려고 좀 덜 먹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53번은 it seem that 그러면 뭐뭐인 듯 합니다. 이런 그냥 구문이에요. 숙어처럼 외워야 되는 구문. It seems that 주어 동사. 그래서 주어는 동사인 듯 합니다. 이런 뜻이고 이거 부정어가 나와서 이거 오타입니다. 오 하나 이거 부정어가 두 개가 나와서 하나 지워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문제는 볼게. 가주어 나왔고, 진주어 나왔고, 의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고, 요거 하나 기억해야 될 거, 앞에 있는 거 형용사 보시고 사람의 성격인지 아닌지 한번 체크, 더블 체크 해주셔야 돼요. Easier, 사람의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for 쓰시면 되고요. 사람의 성격이면 of 플러스 목적격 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45번. 45번, 이거 선생님 항상 하듯이 what은, 자, 앞에 명사 없고 뒤에 문장이 풀 완전한 거를 기준으로 잡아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뒤에 거 그러면, 일단은 앞에 명사 없네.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볼게요. 사람들은 must decide, 결정해야 됩니다. 어떤 카테고리를 뭐뭐 해야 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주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동사 나왔고요. 어떤 카테고리를 목적어 나왔어요. 그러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기 때문에 what은 답이 될 수 없네. 그러면 답은 자, what이 답이, 아니, that이 답이에요. 자, 어떤 카테고리를 그들이 belong, 그 should belong, 속해야 하는지를 빨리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바로 important thing입니다. 중요한 것입니다. 이랬고요. By ing는 무슨 뜻이야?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들 자신을 정직하게 평가함으로써 이런 뜻이고요. 자, 6번 many a would-be nurse. would-be는 뭐뭐 함직한 이런 뜻이죠. would-be 뭐 함직한 그 간호사 그 많은, 여기서 many a는 많은이라고 번역해요. 많은 간호사가 될 법한 됨직한 그 간호사들은 가지고 이제 뭐뭐 have been pp는 어떻게 번역하냐면 그러니까 be동사 플러스 pp죠. be동사 플러스 pp니까 영감 받아 왔어요라고, 영감 주었어요가 아니고 영감 받아 왔어요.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 여기까지 하면 현재 완료죠. Have pp, have pp 현재 완료, be동사 플러스 pp 완료. 그래서 현재 완료, 그 현재 완료, 현재 완료라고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many a는 우리 얘들아 여기는 복수고 여기는 단수고, 근데 중요한 거는 many 이 여기에 좀 더 치중한다는 거. 그래서 단수 취급해야 돼요. 그래서 이 가까운 거, 그래서 many a 뒤에는 무조건 단수 취급해서 has를 써야 돼요. many a 뒤에는 명사에 맞춰주시면 되고요. 아, 57번은 전치사 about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ing가 답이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지금 동명사가 주어네. 동명사가 주어네. 자, 동명사, that, what, to부정사 이거는 다 단수 취급한다 그랬죠? 동사 단수 취급한다는 거는 s 집어넣는 거. 그래서 having 갖고 있는 거야. 아주 훌륭한 영어 그 수행력을 갖고 있는 거는요. 제공해요. 굉장한 이점을 제공해요. 이 뜻이고요. 자, 9번 consider의 답이 있어요. consider 뒤에는 ing 무엇 무엇 하는 거를 고려하다. 그래서 뭐 allow, Allow 또는 뭐 practice, delay, postpone, 그 다음에 뭐 put off. 이거 뒤에는 다 ing 나오는 거 기억하시고요. practice 뭐 이런 거 practice도 있고요. 또 메가스터디란다. SF 게임 그것도 뭐 되게 많이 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병렬 구조야. 병렬 구조. 자, 그래서 as soon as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하자마자, 그들이 책을 읽자마자 그들은 밑줄을 그읍니다. 키포인트에. 그리고 take note 합니다. 여백에. 그리고 강조합니다. 어디에 걸리는 거냐면 자, 여기 동사 원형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동사 원형 강조합니다. 키워드를 또 강조하고요. 구를 강조합니다. 이런 뜻이야. With their own personal code of symbol 그랬으니까 그 상징 코드를, 상징 코드죠. 상징, 그러니까 그들만의 상징 코드를 가지고 체크하고 강조하고 한다고 합니다.